성경에 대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오 절에 이런 말이 있어요. 너희 아버지께 기도할 때는 골방에 들어가서 문을 닫고 은밀하게 기도하라, 이런 말이 있어요. 그러면 아버지께서 너를 보시고 공개적으로 들어주, 주, 들어주시리라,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런데 요즘 교회에서 어떻게 하죠? 통성으로 기도해요. 통성. <laughs> 아주 큰 목소리로 그냥 뭐 목이 터져라고 기도를 합니다. 그게 잘하는 걸로 생각하고. 이건 성경의 말씀과 전혀 다른 거잖아요, 내용이. 그래서 공개적으로 아주 큰 목소리로 우렁차게 기도하는 것. 이처럼 큰 교회에 가서 공개적으로 기도하면서 어떻게 은밀한 기도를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 아마도 기도는 그런 식의 기도는 아닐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성경은 아주 분명하게 이교도, 기독교인이 아닌 사람들이 하는 것처럼 또는 이교도나 유산자처럼 큰 소리로 소리치며 기도하지 말라고 가르칩니다. 그러한 비밀의 열쇠는 바로 은밀한 방에 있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교회에 가서 큰 소리로 외마디처럼 외치면서 기도할 때 모든 사람들이 그것을 듣습니다. 그런데 꼭 코골이하고 같아요. 코 고는 사람들은, 코 고는 사람은 내가 코를 고는지 전혀 모르지만 주위에 있는 사람, 모든 사람은 다 들을 수 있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이게 반대죠, 말하자면. 모든 사람은 다 듣는데 정작 들어야 하실 분이 누굽니까? 하느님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은 못 들어요, 오히려. 그래서 대부분의 경우 사람들의 소원이 이루어지지 않는 것입니다. 이렇게 문을 닫고 들어, 비밀 작은 방에 문을 닫고 들어가 은밀하게 기도하라 했는데 큰 소리로 통성으로 하니 모든 사람은 다 듣는데 정작 하나님은 못 듣는다는 것입니다. 이게 꼭 코골이와 비슷하다는 것입니다. 코 고는 사람은 탕 들으면 엄청나게 크게 코를 골아도 이 사람이 깨어 있으면 코를 안 골아요. 딱 잠이 들어야지만 코를 골거든요. 그러면 본인은 몰라요. 근데 주변에 있는 사람은 잠을 못 잘 정도로 되게 크고 괴로운 것입니다. 그게 참 아이러니하다는 거죠. 모든 사람은 다 알고 본인만 모르는 것. 모든 사람은 다 알아요. 큰 소리로 기도하면. 근데 정작 들어야 될 하나님은 못 듣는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사람들은 성경의 말씀대로 올바르, 올바르게 실행하지 않기 때문인 것입니다. 성경에도 참 좋은 말씀이 너무나 많습니다. 하나님은 물소리처럼 말씀하신다. 트럼펫 소리처럼 말씀하신다. 이 능엄경에 나와 있는 범음, 해조음, 승피세간음과 같은 이야기를 거기 그렇게 써 있어요. 사람이 거듭날 수 있다. 우리 불교 용어로 말하면 해탈을 할 수 있다. 살아있는 상태에서 이 모양이 바뀌는 것이 아니라 내면적으로 의식 수준이 전혀 다른 사람이 된다. 이런 뜻이지 않습니까? 중생이라는 것, 다시 태어난다는 것이. 그러니 참 이게 어떤 종교가 맞고 틀리고가 어디 있겠습니까? 그, 그걸 믿고 따르고 그걸 이해하고 이해하지 못하고 이런 것 때문에 생기고, 또 저, 저 사람은 기독교인이고 나는 불교인이니까 너하고 나하고는 전혀 다른 거야 이렇게 생각하는 <laughs> 가르, 이제 분별심인 때문에 서로 그런 것 뿐이죠. 정말 우리가, 저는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정말 도움을 받을 수 있다면 힌두교 경전을 봐서 내가 도움이 영적으로 성장하는 데 도움이 된다면 그걸 봐야 될 것이고, 그 힌두교를 만드는 분도 그걸 원했을 것입니다. 너는 불교도니까 너 힌두교 거 보지 마 이랬겠어요? 성경? 성경 속에 좋은 말이 있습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 바울이라는 정말 똑똑했던 사람이 예수 믿는 사람을 잡아 죽이는 그런 직업을 갖고 있었어요. 이 사람이. 그렇게 그렇게 많은 사람을 체포해다가 감옥에다 가두고 그랬었는데 예수님을 직접 만나게 돼요. 이 사람이. 이게 영적으로 만나게 된 거죠. 내가 바로, 내가 바로 예수니라. 그때 그 파장이 같아졌기 때문에 만났기 때문에 그때 이 사람이 거기서 감복을 하게 됩니다. 완벽하게. 그래서 이제는 기독교 신자가 돼가지고 사람들한테 전도하는 운동을 하게 돼요. 도를 전하는 사람이 됐어요, 오히려. 그래서 그 경지가 굉장히 높았습니다, 그분이. 그래서 항상 기뻐하라. 왜냐? 이게 바로 두뇌 과학이에요. 아주 첨단 과학 속에 있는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가 항시범. 첫, 첫 문자를, 두 문자를 따면 항시범이잖아요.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항시범. 완전히 첨단 과학이에요. 뇌과학자가 얘기한 거와 똑같은 얘기입니다. 그것이. 항상 기뻐하게 되면 두뇌 속에 행복 호르몬이 이렇게 분비가 돼요. 우리 뇌는 어떻게 생겼느냐? 정서가 딱 두 가지밖에 없어요. yes냐 no냐입니다.
좋은 긍정적인 마인드가 탁 생기면 부정적인 건 이 속에 들어올 수가 없어요. 꽉 찼기 때문에 이걸로. 근데 반대로 부정적인 게 딱 차면은 딱 물러가요. 또 이것은. 이 긍정적인 건 물러가게 돼 있어요. 그러니 항상 기뻐해야 됩니다. 슬픈 일을 만났어도 기뻐해야 되는 거예요. 기뻐해야지. 수행자는 특히 더 그래. 수행자에게 한 말이잖아요. 이 말들이. 쉬지 말고 기도하라. 그래서 그걸 유지하라 이겁니다. 항상 그 상태를 유지하라는 것입니다. 근데 참 미, 미묘하게도 행복 호르몬은 분비가 되면 단 오 분밖에 지속이 안 되는데 노르아드레날린이나 화가 났을 때 전쟁 호르몬은요, 반대인 그 나쁜 호르몬은 십오 분 동안이나 지속이 돼요. 세 배입니다. 세 배. 모든 게 다 그래요. 천사의 성분이 일이면 마귀의 성분은 삼인 것이 바로 이 세상의 이치인 것입니다. 그래서 수행을 해야 된다는 것이죠. 범사에 감사하라. 감사하면 감사할수록 점점 더 에너지가 강해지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여러분, 염불하다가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염불하고 범사에 아주 작은 걸 어떤 것든지 간에 감사하면서 염불해 보십시오. 갑자기 엄청나게 높아질 것입니다. 엄청나게 진보한 것을 아주 확연하게 느끼실 것입니다. 저는 중국 기공을 배웠으니 기감을 잘 느끼는 사람이잖아요. 제가 아주 확언할 수 있어요. 그, 거기에 대해서는. 제 에너지가 요만했었는데 항시범을 했어요. 그러면서 염불을 했어요. 그러면 이렇게 커져요. 에너지 덩어리가. 이렇게 강력한 것이 바로 감사하는 것이라, 기도하는 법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는 그런 수행자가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